안녕하세요. 예, 지금 저녁 6시 41분입니다. 지금 저녁밥을 먹고 나서 이렇게 하추를 보니까 물이 마른 게 있어서 꽃이 핀 화분을 어떻게 물을 주나 겸사겸사 보여드리기 위해서 지금 물을 주려고 합니다. 아침에 줘야지 가장 좋은데 제가 요즘 하는 일이 있어가지고 아침에 제대로 물을 못 주고 있습니다. 지금 이거는 뭐냐면은 이거는 미켈란젤로예요. 여름이라 꽃이 이렇게 작게 핀 거고요. 여기 지금 이 미켈란젤로에도 물이 없어가지고 물을 좀 줬습니다. 물을 좀 줬는데 이렇게 만져보니까 겉이 말랐어요. 물을 좀 줬어요. 물을 좀 줘서 지금 물을 잘 먹고 있습니다. 예. 이 꽃이 핀 거는 호스로 이렇게 위에서 줄 수가 없어요. 왜냐면은 그러면 꽃이 다 망가지기 때문에 그래요. 될 수 있으면 조명관수를 주는 게 좋아요. 그런데 그렇게 다 줄 수 없으니까 위에서 호스로 다 줬는데, 낮에 요즘 날씨가 좋잖아요. 낮에 뜨거울 때 이걸 주면은 다 타버립니다. 낮에는 주지 말고 아침에 일찍 주시면 되는데, 이거는 꽃이 핀 거기 때문에 위에서 줄 수가 없고 밑에서 줘야 됩니다. 지금 요거는 자메이카인데요. 자메이카 이렇게 보니까는 흙이 다 말랐어요. 저는 겉흙이 마르면 물을 줍니다. 겉흙이 말랐어요. 겉흙이 말라가지고 지금 이렇게 됐어요. 그래서 여기다가 물을 주려고 하는데 어떻게 주냐면 제가 이렇게 밑에다 받치는 조명관수용 받치는 걸 하나씩 다 해놨어요. 전에 토계 키울 때도 그랬는데 지금은 토계 안 키우고 있습니다. 왜냐면 너무 양이 많아서 토계를 다 살 수가 없어 토계 안 키우고 요런 색깔 화분 화원에 사올 때 주잖아요. 그걸 다 모아놨다가 여기다가 다 이렇게 분갈이를 해줍니다. 그런데 보시겠습니다. 여기다 이렇게 주는데 요렇게 요 밑에다 이렇게 조명가서 물을 줘요. 물을 줄 때 조금 물이 아주 없는 것 같다 그러면은 여기다가 하나 가득 줍니다. 그리고 웬만하면 하나 가득 안 주고 3분의 2나 2분의 1을 줍니다. 여기 지금 이게 큰 것 같잖아요. 큰 것 같아. 지금 거의 3분의 2 정도 좀 안 되게 줬는데 지금 물을 금방 흡수를 해버리네요. 그래서 지금 반이 남았는데 이 반 이렇게 큰 것 같아도 물을 많이 준 것이 아니에요. 왜냐면 이 물이 양이 어느 정도냐면 여러분들 이 커피 마시는 종이컵 있잖아요. 이거 반잔밖에 안 돼요. 그래서 물이 많이 준 것 같아도 물이 많이 준 것 같지 않습니다. 물 조금 반잔 조금 한번 제가 한번 여기다 따라 볼까요? 따라 볼게요. 물이 어느 정도인지 <laughs> 봅시다.
여러분, 물이 요 정도예요. 요 정도. 반잔밖에 안 돼요. 그래서 여기다가 이렇게 받쳐서 이렇게 물이 없을 때 이렇게 물을 이렇게 줍니다. 그러면 얘가 이 물을 쭉 빨아먹어요. 그래서 거반 한 30분 정도 되면은 거반 없어요. 그런데 만약에 얘가 물이 많은데 여기에 물을 줬다. 그러면 30분 돼도 얘가 물을 안 빨아먹어요. 그럴 때는 어떻게 하냐면 저는 이 물을 그냥 쏟아버립니다. 그리고 그냥 놔둡니다. 왜냐면 얘 자체 지금 물을 많이 먹어서 더 이상 물 안 먹어도 만족합니다 라고 할 때, 예, 물을 여기 남겨놓거든요. 예, 그래서 이 꽃 필 때 웬만하면은 저는 이렇게 물을 안 말려요. 지금 근데 얘는 지금 물이 좀 말랐습니다. 아이고, 제가 여기 잘 집이 없어가지고 얘가 이제 아침 저녁으로 봐야 되는데 저는 하루에 한 번밖에 못 보거든요. 그래서 얘가 지금 물이 좀 말랐는데 너무 마른 것 같다 그러면 여기 사이로 물 조금만 주셔도 됩니다. 근데 얘는 지금 괜찮은 것 같은데 한번 조금 줘볼까요? 주는 방법도 알려드릴 겸 요렇게 조금만 한번 물 축여 줘봤습니다. 아이고. 그러니까는 이제 이렇게 먹을 거예요. 제가 위에서 물 좀 줬잖아요. 그때 밑에 물이 금방 불어났어요. 신기하죠? <laughs> 이렇습니다. 이제 얘가 물이 얼마큼 목말랐었는지 안 목말랐었는지 한 10분이나 20분 있다 얘 보면은 여기 물이 남았는지 안 남았는지 보면 알 수 있을 거예요. 얘는 지금 물을 거의 다 먹었는데 제가 조금 더 줬더니 아직 물이 남았습니다. 예, 그렇습니다. 그래서 그렇게 주면 됩니다. 이것도 지금 제가 뷰티어스 이것도 지금 제가 물을 좀 줬습니다. 물을 줬는데 반 좀 더 되게 준 것 같은데 벌써 물을 다 빨아먹고 밑바닥에 조금만 남았습니다. 보니까 얘도 지금 물이 없네요. 얘 지금 보니까 이것도 잉글리드거든요. 근데 여기 보니까 얘도 지금 물이 밥은 없어요. 얘도 좀 물을 줘야 될 것 같아요. 얘도. 네, 지금 여기 지금 잉글리드 지금 물을 줬는데 잠깐 시간 텀을 두고 봤더니 벌써 다 흡수를 했습니다. 그래서 지금 물이 없습니다. 위에 보니까 촉촉해졌습니다. 얘도 지금 자메이카도 지금 다 흡수했습니다. 얘도 없습니다. 촉촉합니다. 얘도 지금 다 흡수했습니다. 촉촉합니다. 아유, 얘도 지금 다 흡수해서 촉촉하네요. 이렇게 물이 목이 말랐었는데 물을 안 줬으니 얼마나 얘네들이 <laughs> 그랬을까요? 예. 오늘은 저만의 물 주는 방법을 여러분과 같이 공유했습니다. 여러분은 어떻게 물 주시는지 모르겠네요. 여러분, 예쁜 꽃에게 물 잘 주시고 또 예쁜 꽃 보시면서 힐링하시기 바랍니다. 여러분 행복하세요. 여기까지입니다.